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유통시장의 환경에 맞춰 다온스토리 행복 플랫폼의 새로운 신화가 시작됩니다. 회사는 회원들의 성공을 위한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씨앗을 뿌리고 풍성한 열매를 함께 공유하는 풍요로운 미래. 다온스토리는 가치 있는 나눔을 실천하는 행복의 숲입니다. 내일의 희망을 만들고 우리 삶의 소중한 가치들을 지키며 더 큰 내일을 만들어가는 기업. 가치 증대와 나눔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네트워크 전문 기업 다온스토리입니다. 다온스토리는 국내 네트워크 시장의 출발과 함께 온라인 오프라인 통합 마케팅 실현이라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합니다. 다양한 사업 영역으로 회원들과 큰 성공을 공유하는 또 다른 법인 다온올 허브, 세계 시장을 통합 운영 관리하는 미국 내 법인 다온올 글로벌, 아시아 지역 교두보 역할을 위해 필리핀 세부에 만들어진 다온올 글로벌 아시아 법인 등 출범과 동시에 세계로 향하며 마케팅의 큰 가치를 회원과 공유하는 기업, 준비된 글로벌 네트워크 기업 다온스토리입니다. 다온올 허브는 health and beauty 제품들을 중심으로 다양한 사업 영역으로 확대하며 새로운 미래를 준비합니다. 특히 IT 분야의 핀테크 사업과 가맹점을 통한 포인트 정책 사업 등은 미래 수익가치 창출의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변화하는 이십일 세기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프랜차이즈 가맹점 사업, 렌탈 사업, 리조트 사업, 여행 사업, 문화 사업, 실버 사업, 영농 사업 등의 사업 분야에서도 회원들에게 또 다른 부가가치의 기회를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성공적인 미래를 완성하기 위해 다온스토리는 회원 중에서 인재를 발굴하고 합리적인 단계별 교육 시스템을 통해 차별화된 글로벌 리더를 육성하고 성공의 나눔을 함께 실현하게 될 것입니다. 탄탄한 경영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 통합 비즈니스 완성, 회원과 더불어 성장하고 나눔을 실천하는 기업. 좋은 사람들이 모여 꿈을 꾸면 세상이 달라집니다. 좋은 토양에서 함께 시작하면 꿈이 현실이 됩니다. 다온스토리는 회원들이 꿈꾸는 미래와 연결하는 행복 플랫폼입니다. 우리 모두의 성공을 향한 꿈과 열정, 다온스토리에서 실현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다온스토리의 주인공이며 성공 파트너입니다.
행복한 미래를 꿈꾸는 사람들의 성공 스토리. 다온스토리.